자, 세 번째 강의입니다. 당신의 지갑을 여는 마지막 신의 한 수, 클로징 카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클로징 카피 어디에 쓸까요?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로 쿠폰 발송할 때 쓸 수 있고요. 상세 페이지 내에서 마지막으로 구매를 독촉할 때 쓸 수 있는 것이 클로징 카피예요. 클로징 카피에는 일곱 가지의 비법이 있습니다. 쿠폰을 제시하고 limit, 한정을 찍고 옵션, 비교를 하고 strengthen, 가치를 강화하고 인포메이션, 정보를 제공하고 narrowing, 고객을 좁히고 개런티, 보증하고 마지막 추신을 덧붙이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쿠폰, 즉 혜택을 제공하는 거예요. 자, 쿠폰으로 뿌리치지 못할 제안을 하라. 자, 존 케프스의 말입니다. 뭔가 사람들은 한정된 혜택을 제공할 때 아, 물건을 구입하게 되더라는 거죠. 혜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가격 할인의 경우에 정량제 할인이 있고 비율제 할인이 있어요. 정량제는요, 뭐 오만 원 할인 이렇게 정해져 있는 양을 할인해 주는 것이고, 비율제 할인은 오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비율로 할인해 주는 겁니다. 자, 또는 기간을 연장해 주는 것도 쿠폰 혜택이에요. 예를 들어서 렌터카의 기간을 연장한다든지 노래방 시간을 연장한다든지 강의 브이오디 시청 기간을 연장해 주는 것이 여기에 해당되겠죠. 두 번째 기법, 한정 제한, limit 기법입니다. 혜택은 무한정 주는 것이 아니고 제한, 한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제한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수량을 제한하든지 시간을 제한하든지 공간이나 자격이나 조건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수량 제한과 할인 선물을 결합한 거예요. 선착순 백 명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 이런 거겠죠. 자, 이렇게 정해진 양을 이러한 혜택에 드린다. 이것은 강력한 구매 독촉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시간적 제한과 할인 선물이에요. 이번 주말까지만 기간이죠. 오십 퍼센트 할인 특가, 아주 강력하죠. 자, 이번에는 자격 제한과 혜택을 연결해 볼게요. 수험생에게만 수험증 지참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특가, 특정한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공간 제한과 혜택입니다. 본 매장에서만 오십 퍼센트 할인. 자, 이때 많이 쓰이는 기법이 단계적 가격 인상 전략이에요.
헬스장에서 일 년 회원권을 모집할 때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일 차 모집 때는 삼십육만 원, 이 차 모집 때는 사십팔만 원. 점점 단계적으로 가격이 인상되기 때문에 기왕이면 저렴할 때 등록을 해야 됩니다. 아주 강력한 구매 독촉 효과예요. 저도 이래서 등록했어요. 자, 얼리 버드 정책이 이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강력한 방법인데요. 제가 네이밍한 게 불확실한 중단선이라는 기법입니다. 자, 이런 문구로 등장하죠. 가격은 예고 없이 인상됩니다. 재고 소진 시 판매를 종료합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사야 된다는 조급함이 들게 됩니다. 이것도 많이 쓰이는 기법이에요. 미리 주고 빼앗깁니다. 여러분 이런 메시지 많이 받아보셨죠? 오늘 주머니 속에 오만 원이 사라집니다. 뭐 장바구니에 몇만 원 쿠폰이 사라집니다. 미리 혜택을 주고 쓰지 않으면 사라지게 만드는 것을 통해서 어, 결제를 유도하는 방법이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쇼핑하기에는 톡딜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는 마치 홈쇼핑처럼 공동 구매를 통해서 단시간에 많은 양의 상품을 판매하는 기능입니다. 이 톡딜을 설정할 때도요. 자, 보시다시피 삼 일간 무료 배송이라든지 몇 프로 할인이라든지 이러한 한정 제한 기법을 활용하시면 더 많은 구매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옵션 제시예요. 옵션이라는 것은 선택권을 의미하죠. 구매했을 때와 안 했을 때 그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자, 선택할 때는요. 타사 제품이 아닌 우리 제품을 선택했을 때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또는 우리 제품이 아닌 타사의 제품을 선택했을 때 무엇을 이룰 수 있는가? 이것을 비교해서 보여주는 것. 이게 옵션 제시예요. 또는 before, after도 가능하겠죠? 자, before, 비구매 옵션과 애프터, 구매 옵션의 격차가 클수록 결제가 잘 이루어집니다. 자, 다른 상품과 우리의 상품을 비교할 때는요, 기법이 있어요. 공평한 비교가 아니고요. 다른 상품의 약점과 우리 상품의 강점을 짝지어야 됩니다. 여기서 분명한 대조 효과가 등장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다른 상품이 비싸다. 그러면은 우리 상품의 합리적인 가격을 강조를 해야 되고요. 다른 상품이 약해요. 그러면은 우리 상품이 튼튼하다는 것을 강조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불공정한 비교 전략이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는 고객을 승자 그룹과 패자 그룹으로 나눌 수도 있어요. 물론 승자 그룹은 우리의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한 고객이고요. 패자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이겠죠? 자, 예를 보겠습니다. 두 명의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한 학생은 재학 때부터 월스트리트 저널을 꾸준히 구독했고 한 친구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십 년 뒤에 구독한 친구는 성공했고 그렇지 않은 친구는 실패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승자 그룹과 패자 그룹을 보여주는 전략이죠.
자, 다음으로 어려운 선택지와 쉬운 선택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책 열 권의 글쓰기 책을 읽고 하루에 한 편씩 연습하시겠어요? 아니면은 구십 분짜리 글쓰기 특강을 들으시겠어요? 뒤쪽이 훨씬 더 쉽겠죠? 자, 노력이 덜 들어갑니다. 자, 또는 광고 홍보학과에서 사 년 배우고 대행사에서 삼 년 근무하시겠어요? 마케팅 사 주 과정을 들으시겠어요? 자, 뒤쪽이 시간을 절약해 주겠죠? 자, 육십 분에 백만 원짜리 고가 컨설팅을 받겠습니까? 아니면 강의 후에 질의응답을 무료로 하시겠습니까? 뒤쪽이 비용이 덜 들어가겠죠? 자, 이것이 바로 어려운 선택지와 쉬운 선택지를 동시에 들이미는 전략입니다. 네 번째는 가치 강화입니다. 즉, 우리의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법이에요. 자, 첫 번째, 가치 합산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의 상품과 서비스를 구성하고 있는 여러 요소들에 다 가격을 매기고 이것을 토탈해서 이러한 가격에 드린다. 이렇게 제시하는 전략이에요. 두 번째는 가격 분할입니다. 부담스러운 가격을 잘게 쪼개서 부담 없이 제시하는 전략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월 십이만 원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 자, 십이만 원도 부담스럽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 자, 커피 한 잔도 부담스럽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하루에 사천 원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 자, 가격 분할과 가격 할인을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 삼십오만 구천 원이야. 그러면은 육십 퍼센트 할인가인 십사만 삼천육백 원. 자, 이것을 다시 한번 팔 개월 할부라면 이 정도 만 칠천구백오십 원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자, 처음에 가격인 삼십오만 구천 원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자, 이번에는 고급 테크닉입니다. 가치 주입이에요. 자, 제가 삼 년 동안 천만 원 들여서 배운 세일즈 노하우를 단 하루 만에 오만 원에 알려드립니다. 자, 분석해 보겠습니다. 십 년의 노하우, 시간적인 가치 주입. 천만 원 들여서 배운 거, 비용적인 가치 주입. 내가 깨달은 노하우, 노력적인 가치 주입이죠. 그럼으로써 이 상품을 구매하면 굉장히 이익이 있다는 것을 절실하게 느끼게 됩니다. 자, 이것도 매우 고급 테크닉입니다. 카테고리 상향 조정이라는 테크닉이에요. 예를 들면 롤렉스 시계는 시계 카테고리가 아니라 보석 카테고리에 넣음으로써 가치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죠. 시원한 점퍼도요, 그냥 점퍼가 아니라 입을 수 있는 에어컨이다. 에어컨 카테고리에 넣음으로써 가치를 높이는 거고요. 아울렛 상품도 이렇게 백화점에서 파는 것과 똑같은 제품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가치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미래 가치 예측입니다.
당장의 만족감이 아니라 두고두고 미래에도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단 열 페이지짜리 책으로 어떠한 상품이든 팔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딱 한 달이면 수강료 두 배 뽑고도 남고요. 한 번만 배워두면 평생 써먹을 수가 있겠죠. 자, 미래의 가치가 거의 무한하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정보 제공입니다. 자, 이건 뭐냐면 고객에게 상품에 대한 정보를 아주 자세하게 안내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강의 상품도요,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일목요연하게 제시할 수가 있고요. 판매자의 정보를 공개함으로써 신뢰감을 줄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등등등등. 자, 이런 것들이 모두 홈페이지에 탑재가 되어 있어야겠죠. 자, 체크포인트. 어, 마지막에 이렇게 받은 즉시에 개봉해서 뭐 하루 정도 건조한 다음에 어, 드셔라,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상품 이용에 대한 안내를 드릴 수도 있고요. 구체적인 행위를 지시하면서 그 행위에 따르는 이익을 안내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메일을 남기고 책자를 받으세요. 지금 주문하시고 할인을 받으세요. 지금 전화하시고 이러한 혜택을 받으세요. 이렇게 행동과 이익을 결합해서 제시를 해야 사람들은 행동을 하게 되겠죠. 왜요? 이익이 있으니까요. 자, 결제 증폭 장치예요. 음, 여러분 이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홈쇼핑에서 많이 하는 남은 수량 카운트다운. 어, 백 개 중에서 몇 개 남았습니다. 이건 뭐죠? 사회적인 증거가 되죠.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신청하세요. 현재 칠십일 명 신청, 남은 자리 스물아홉 석, 선착순 백 명 조기 마감. 자, 이 안에는 사회적인 증거와 수량 제한과 불확실한 중단선언이라는 세 가지 테크닉이 복합적으로 사용됨으로써 아주 강력한 결제 유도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보겠습니다. 자, 버펄로 윙인데요. 저 밑에 보시면은 천십칠 명이 구매했어요 라는 문구가 보이죠. 자, 이것이 일종의 사회적 증거 효과에 해당이 되겠죠. 여섯 번째, 고객 한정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상품을 구매한 고객의 자격을 제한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구매 자격 제한입니다. 자, 이 교육은 누구에게 필요할까요? 단순 반복 업무에 시간을 쏟는 직장인, 공무원, 편하게 일하고 싶은 개인 사업자, 기타 등등등. 자, 이런 분들에게 이 강의가 필요하다라고 구매 자격을 제한하는 거죠. 자, 이런 거 보셨죠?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간편하고 청결한 위생관리라든지 이러저러한 것들이 필요한 분들에게 이 배수구망은 필요하겠죠. 자, 구매 자격 제한입니다. 자, 반대로 구매 거절 선언도 있습니다. 이거 재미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신청하지 마세요. 이런 분들은 사지 마세요라고 선언함으로써 오히려 구매하고 싶게 만드는 기법이에요.
어, 거절에 따른 매력 상승입니다. 뭐 노력 없는 부자를 꿈꾸는 사람, 어, 저렴하게 어, 큰 결과를 얻고 싶은 사람, 이러저러한 사람들은 신청하지 말아라고 오히려 구매를 거절한 거죠. 일곱 번째, 환불 보증입니다. 자, 첫 번째 품질 보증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망설이는 이유가 내가 낸 돈에 비해서 이 가치가 충족이 되지 않으면 어떡하나라는 두려움 때문이죠. 그래서 십만 킬로 무상 보증이라든지 무상 에이에스라든지 지속적인 자료 업데이트 같은 품질을 보증함으로써 그러한 불안감을 상쇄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환불 보증도 이렇게 구체적인 가이드에 따라서 확증을 해줘야겠죠. 자, 때로는 초과 환불 보증을 통해서 고객의 염려를 없애줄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과도할 정도로 보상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가품일시 백 배 보상. 만족하지 못하시면은 교통비까지 환불해 드립니다. 그것이 모두 초과 환불 보증이죠. 마지막 추신입니다. 자, 추신은 편지의 마지막 문장처럼 하나를 덧붙여서 구매를 증폭시키는 거예요. 추신은 제이의 헤드라인이라고 불립니다. 여기서는 혜택을 정리하고요, 오퍼를 정리하고요, 푸시백 클로징 멘트를 통해서 마지막 구매를 결정할 수 있도록 등을 살짝 떠밀어 주는 거죠. 평생 설탕물이나 팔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저와 함께 세상을 바꿔 보시겠습니까? 자, 스티브 잡스의 아주 전설적인 클로징 멘트입니다. 자, 이렇게 할인 쿠폰 같은 것도 마지막 추신에 첨부함으로써 어, 구매를 유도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으로 당장 지갑을 여는 마지막 신의 한 수, 클로징 카피를 마지막으로 매출을 열 배 올리는 카피라이팅 공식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카카오톡 쇼핑하기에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매출을 폭발적으로 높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